안녕하세요. 코로나19 힘내세요. 사랑한다 말해놓고 좋아한다 말해놓고 싫다는 말은 무슨 말이요. 날 갖고 장난쳤나요. 사랑은 나 혼자 했나 너도 사랑했잖아. 그렇게 냉정한 사람이었나. 사랑이 장난이더냐. 어떻게 그럴 수 있나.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이 좋은 멋진 남자 언제나 말없이 곁을 지켜주고 있어도 당연하다 그 정성을 무심코 지나쳐 버렸네. 꾸준히 묵묵히 해내온 당신은 정말로 아름다웠소. 허망한 세월 스쳐간 지금 추억을 더듬어 보니 내 가슴 속에 당신은 진정한 사랑이었고 찬바람 불어도 미소 짓던 당신은 꽃이었어요. 내가 이제 싫어졌나요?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우리 사랑 식은 건가요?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아무것도 아닌 일로 돌아진다면 내 가슴이 너무나 아프잖아요.
사랑 싸움 칼로 물베기 시간이 아깝잖아요. 안아주세요. 남자답게 당신을 사랑합니다. 속절없는 세월은 지금도 흘러가는데 활짝 웃는 당신 모습 보고 싶어요. 한 자락 눈물뿐인 이별을 깔고 내 가슴에 오셨던 당신인가요? 내 눈물 보이시면 말 좀 해봐요. 뭐라고 뭐라고 말 좀 해봐요. 당신과 웃던 추억 내 가슴 짐이 되어 커다란 짐이 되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갑니다. 당신 떠난 이별길에 눈물 뿌리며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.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아야 뛰지 마라 때 꺼질 날 가슴 쓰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. 좁은 먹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풀풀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었소. 나도 몰라요, 정말 몰라요. 가슴이 그냥 콩콩 뛰는 걸. 좋아하나 봐, 사랑하나 봐. 입술이 쪽쪽 타들어가는 게 사랑이었어, 사랑이었어. 처음 느낀 사랑이었어. 가슴이 콩콩콩, 가슴이 콩콩콩, 콩콩 내려앉는 걸 보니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 정말 정말 사랑하나 봐. 나도 몰라요, 정말 몰라요. 가슴이 그냥 콩콩 뛰는 걸. 좋아하나 봐, 사랑하나 봐. 입술이 쪽쪽 타들어가는 게 느껴보았어, 느껴보았어. 사랑인 걸 느껴보았어. 가슴이 콩콩콩, 가슴이 콩콩콩, 콩콩 내려앉는 걸 보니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 정말 정말 사랑하나 봐. 감사합니다.